대부분의 여자들은 잘 모르는 남자의 이별하려는 이유, 여성분들이 이별 후에 남자친구와 다시 만나고 싶고 재회하고 싶다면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전 남자친구의 심리에 대한 저의 지식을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시청하면 재회가 되는 별리의 사랑의 징검다리TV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남자 입장에서 여자친구에게 우리 헤어지자라고 이별을 통보한다는 게 남자친구 입장에서도 쉬운 건 아닙니다. 딱 한 번의 실수나 갈등이 생겼거나 권태기가 왔다고 해서 그 즉시 바로 헤어져야지 라고 통보하는 사람은 진짜 극히 드물어요. 진짜 1%도 안 됩니다. 서로의 갈등이 해결되지 않고 계속해서 지속이 될 때 남자는 결국 여자친구와의 이별을 결심하게 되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의 헤어지게 되는 원인 1위가 바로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처음엔 남자가 여자를 많이 사랑해서 시작을 하고, 그땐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고, 여자는 사귀는 기간이 오래될수록 사랑의 크기가 점점 커지게 되고, 남자는 갈수록 사랑의 크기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남자와 여자의 프레임이 역전되는 기간은 보통 사귄 지 6개월에서 1년쯤 되었을 때, 이때쯤부터 남자와 여자의 프레임이 완전 역전이 되고 관계가 역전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남자는 여자친구에 대한 마음에 안정기가 오게 되는데, 이때 여자가 남자친구의 달라진 모습에 불안을 느끼면서 애정을 요구하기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관계가 역전될 때 여성들이 받는 상처는 정말 상상 초월이에요. 그래서 온종일 남자친구의 달라진 태도에 예민하게 남자친구를 대하게 되는 거거든요. 변한 것만 같은 남자의 태도에 불안해지고 자꾸만 서운해지고 화가 나기도 하죠. 남자는 여자가 원하는 사랑의 기준을 맞춰주려고 나름 노력을 해보려고는 합니다. 여자친구와 헤어지는 게 남자 입장에서도 쉽지 않기 때문에 바로 이별을 딱 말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때 남자친구 또한 여자친구에게 받는 스트레스 또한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렇게 계속 만나야 할까 헤어져야 할까를 고민하다가 막다른 골목길에 서게 되는데, 그때가 돼서야 여자친구에게 헤어지자라고 하는 겁니다. 고민 끝에 신중하게 내린 결론이기 때문에 하루 이틀 생각한 게 진짜 아니거든요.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남자친구를 잡고 매달린다고 하더라도 쉽게 잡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때가 남자가 가장 단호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때 다시 만나자고 남자를 설득하고 잡는다라는 건 남자 입장에서는 야, 너 다시 군대 들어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같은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겁니다. 한 번 잡았다면 두 번째부터는 절대 잡지 않아야 되고, 계속해서 뭐 잡게 되면 남자 입장에선 진짜 막 동태 눈깔로 막 변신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남자친구의 이 사백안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헤어지고 나서 매달리고 울고 짜고 막 그렇게 하지 말고 한 7일쯤 지난 후에 남자친구에게 그동안 노력해준 부분, 잘해주었던 부분에 대해서 고마웠다, 고생했다, 나 너로 인해 정말 행복했었다, 잘 지내라고 마무리하는 그런 카톡이나 문자를 짧게 보내주고 최대한 간소하게 이별을 끝맺음 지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송별회를 거창하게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송별회를 하고 나서 다른 회사를 갔어. 그런데 생각보다 별로인 거지. 그래서 다시 원래 회사로 돌아가고 싶은데 전 회사에서 송별회를 거창하게 했어. 원래 회사에 다시 뭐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고 해도 다시 돌아가는 게 좀 민망하고 좀 그래지죠. 그래서 최대한 이별을 간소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자는 이별 후에 남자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보이지 않아야 됩니다. 들키지 않아야 돼요. 사랑의 크기를 최대한 빨리 줄여야만 됩니다. 여자의 사랑의 크기가 클수록 남자는 커다란 그 사랑이 무거워서 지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사랑의 크기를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남자와의 공백기를 갖게 되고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공백기가 점점 길어질수록 남자는 여러분의 사랑의 크기가 줄어들고 작아진 걸로 인식이 변하게 되고 그렇게 이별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유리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성분들이 느낄 때 공백기가 길어질수록 드는 생각이, 공백기를 길게 가지면 남자친구가 그동안 다른 여자 생기면 어쩌나 이런 생각도 들 겁니다. 물론 다른 여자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웃긴 게 정말 제가 이렇게 수많은 상담을 해보면서 경험한 건 헤어지고 쉽게 다른 여자를 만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다른 여자 만나려고 해도 생각보다 금방 뭐 다른 여자 만나는 남자 극히 드물기도 하고, 혹시라도 운이 좋아서 다른 여자를 만나서 썸을 타고 있다는 가정을 한다고 치더라도 다른 여자와 썸 타고 있는 전 남자친구에게 여러분들이 끊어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옆에 막 있으면은 남자는 다른 여자와 잘 될 확률이 오히려 더 훨씬 높아집니다. 새로운 여자와 실패하더라도 어차피 돌아올 곳 여러분이 있고, 그로 인해 남자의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새로운 여자에게도 자연스럽게 밀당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새로운 여자랑 잘 되면 여러분을 버리고 안 되면 여러분들한테 돌아가도 되는 선택의 폭이 넓어지니까 재회는 당연히 힘들어지고 오히려 새로운 여자와 잘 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그런 거예요. 절대로 친구로 지내거나 어정쩡하게 곁에 있지 말고 확실하게 매듭 지어버리셔야 됩니다. 잘 지내라고 얘기하고 확실히 여러분들 상대를 끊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만난다고 하더라도 뭐 사람이 만날 수 있는 수준의 그 기준을 확 높여서 더 잘 나가고 훨씬 더 예쁜 여자를 만날 확률보다 거기서 거긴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남자는 헤어지고 나면 한 달에서 두 달쯤 그쯤 되었을 때 여러분들을 궁금해하고 마음도 몸도 외로워지게 되거든요. 그때 상대한테 여러분에게 연락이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진짜 한 달이나 뭐 두 달 차에 연락 오는 남자들 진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 진짜 가장 중요한 시점이에요. 꼭 연락 오면 바로 받아가지고 연락해줘서 고마워, 보고 싶어, 뭐 사랑해 막 하고 막 이렇게 막 마음 보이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있어요. 남자가 연락이 먼저 왔어도 감정 딱 숨기고 최대한 답장도 늦게 해줘야 됩니다. 진짜. 절대 남자에게 여러분들의 마음 들키지 않고 표현하고 뭐 들키시면 안 됩니다. 그걸 남자에게 들키게 되면 아, 역시 지금도 얘는 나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열정이 조금 생겼다가도 다시 식어버리게 됩니다. 꼭 남자친구의 첫 연락에는 천천히 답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은 절대로 보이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남자가 여러분에게 쉽지 않구나, 이제 나를 잊었나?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어야지, 상대가 차인 것 같은 상황에 놓이게 뭐 그렇게 내가 진짜 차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진짜. 그때부터 남자의 자존감이 낮아지면서 자신의 가치를 회복하려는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승부욕이 생겼다라는 거겠죠. 그걸 저는 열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상대를 밀어내면 그때부터 한 달 동안 남자는 열정이 확 커져가기 시작합니다. 그걸 후폭풍이라고 얘기들을 하죠. 이 시점부터 전 남자친구의 마음이 폭발적으로 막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한 가지 더. 이때부터 남자친구로부터 연락 온 시점부터 예쁘게 나오고 섹시하게 나온 사진을 SNS에 올리세요. 10일 간격으로 올리면 됩니다. 진짜 이때 섹시하고 이쁜 사진을 올리면 남자가 후회하는 마음이 훨씬 커지고 후폭풍을 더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SNS로 남자친구를 괴롭히세요. 상대는 한 달 동안 여러분 SNS 막 염탐하고 하루 종일 불안해하고 이쁜 사진 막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 보면서 막 분리불안하고 후폭풍 막 심해져서 막 정신과에서 막 약 타먹고 막 힘들어갖고 그렇게 힘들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마음고생 죽도록 하고 나면 그때 막 수염 잔뜩 길러가지고 막 헬스켜져갖고 막 여러분들한테 잘못했다고 막 무릎 꿇고 싹싹 빌고 막 매달리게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께서는 남자에게 앞으로 너 하는 거 지켜보겠다고 하면서 천천히 받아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일단 헤어지게 되면 멘탈 잡기가 진짜 힘든 게 사실이에요. 이별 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하나 뭐 싶기도 하고 진짜 혼자가 돼버리고 혼자인 것만 같을 겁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불안한 마음이 한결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보셨다면 지금부터 이제 더는 불안해하지 마세요. 금방 후회하고 돌아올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알겠죠? 영상으로 해결이 안 되실 것 같은 분들은 상담을 한번 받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의 징검다리TV의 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